용사는 게임중.
본 영상에는 게임의 스토리나 아이템, 보스 등의 내용이 담겨있는 경우가 있어서 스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청 시에 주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를 플레이 중인데요. 배틀 어빌리티와 서포트 어빌리티를 얻고 캐릭터에게 장착을 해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더 강해질 수 있고 그런 시스템이죠. 제가 플레이하면서 발견한 어빌리티 위치를 모아봤습니다. 아직 전부 진행을 한 게 아니라서 빠진 것들은 이 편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극의 획득 EXP 증가가 있거든요. 클리프랜드 지방 크랙스피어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마을 들어와서 자, 위쪽으로 오면 동상이 있는 곳이 있죠. 여기 동상 옆에 퇴역한 병사장 엔피씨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극의 획득 EXP 상승 가지고 있죠. 성공 확률은 팔 퍼센트. 자, 이 마을에서 세이브를 한 다음에 리세마라를 해주시고요. 옥토패스가 처음이신 유저분들은 리세마라와 더불어서 이 시도들이 전부 실패해서 마을 평판이 나빠졌을 때 주점에서 돈을 내고 관계 개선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몇천 리프 정도 이렇게 들거든요. 자, 세이브는 해뒀고요. 사실 마을 들어올 때 자동 저장이 하나 생겨져 있죠. 그 자동 저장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ごめんね。
자, 실패했습니다. <laughs>
ごめんね。
어쨌든 이렇게 계속 시도를 하시고 이게 어? 자, 세 번째 성공했죠? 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ごめんね。
자, 장비도 삼 퍼센트 초반에 끼기 괜찮은 것들이 있는데요.
ご めんね。ごめんね。
자, 이걸 리세마라로 얻어주셔도 괜찮고요. 제가 아까 실패를 다 했을 경우에는 주점에서 관계 개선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자, 주점에 오면 관계성 개선이라는 항목이 있죠. 자, 우선 처음에 이천 리프 내고 다시 마을에 <laughs> 평판을 돌려놨습니다. 뭐 같은 마을에서 여러 개 얻어야 될 게 있을 때는 하나 얻고 다시 세이브를 하고 그렇게 하다가 관계 개선을 한 번은 해야겠죠.
ごめんね。
이렇게 얻은 어빌리티들은 배틀 어빌리티나 서포트 어빌리티 이쪽에 장착을 해야 작동을 합니다. 이번에는 금단의 책을 얻어볼 건데요. 초반에 이걸 얻고 알렉시아에게 장착을 시키면 레벨업이 편해져요. 지금 프로스트랜드 지방의 플레임 그레이스로 하고요. 자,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해주시고 이제 삼 퍼센트 리세마라를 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에 엔피씨가 한 명 있죠. 중얼거리는 노인이 있는데요. 삼 퍼센트 리세마라가 필요하지만 많은 역할을 해주실 분입니다. 자, 요구 스킬로 금단의 책을 얻을 수 있는데요. 지금 능력치가 되게 좋거든요.
ごめんね。
자, 실패.
ごめんね。
어쨌든 될 때까지 리세마라를 해주세요.
ごめんね。
자, 실패하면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가서 다시 로드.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성공했죠. 자, 금단의 책 얻었습니다.
大切にするよ。
그리고 이 노인이 삼 퍼센트 확률로 조력자 가입도 되는데요. 적 전체에게 궁극 마법을 삼 회를 날려줘요. 초반에 극의, 인카운트 반감 등을 얻을 때 필요하니까요. 지금 미리 조력자 가입을 시켜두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저는 금단의 책을 이제 알렉시아에게 장착을 하고요. 와, 속성 공격력이 지금 백팔십팔에서 오백오십으로 올라가죠. 알렉시아가 초반에 암흑이랑 번개 전체 마법을 쓸 수 있거든요. 자, 이걸 이용해서 레벨업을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얻어볼 것은 극의, 기습 공격이에요. 플린랜드 지방의 시어트폴리스로 왔고요. 자, 여기에서 서쪽으로 나갑니다. 자, 세이브를 해두셔도 되고 마을 밖에 나갈 때 자동 저장이 되니까요. 그걸 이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로 가면 서 시어트폴리스 평원으로 나갈 수 있죠. 위험도가 레벨 삼십구예요. 자, 여기서는 도망치기가 통하길 바랄 수밖에 없고요. 자, 도망치기 성공해야 됩니다. 야, 시작하자마자 죽어나가죠. 아, 무섭습니다.
許しません。
아, 무시무시하네요.
準 備はできています。
제가 지금 레벨이 이십 근처거든요. 이십, 이십일 이런데,
守れなくてごめんなさい。
자, 그냥은 올 곳이 아니에요. 저장 지점부터 다시 시작. 그러면 시어트폴리스 지금 나가기 전으로 돌아오죠. 자, 어쨌든 가줍니다. 자, 아까 그 길로. 자, 조금만 가면 되거든요. 자, 제발, 제발 성공해라, 도망.
このく らい何でもない。
こっちの番。
자, 몇 명이 살아남든 상관없습니다. 도망만 갈 수 있으면 돼요.
引かないね。慎重に。こっちの番だね。
許しません。これくらい薬の準備はできています。
살았어. 자, 도망 성공했죠?
자, 여기 보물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자, 극의 기습공격 들어있습니다. 자, 얻어내요. 바로 마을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극의 투구 쪼개기는 시어트폴리스 입구를 지키는 병사가 가지고 있어요. 이거 얻어주시고, 뭐 장비도 가지고 있는데 칠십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나쁘지 않은 확률이니까요. 이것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극의를 네 개 얻을 수 있는데요. 코스트랜드 지방의 리플타이드로 왔습니다. 자, 이분에게 말을 걸면, 자, 요구사항을 보면요, 극의가 네 개를 가지고 있죠. 회오리 바람만 팔 퍼센트고 나머지는 칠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 얻으실 수가 있어요.
ごめんね。
자, 팔 퍼센트는 세이브를 하고 오는 것도 괜찮죠. 나중에 마을 관계 개선을 하려는 데는 돈이 들어가니까요.
大 切にするよ。
어쨌든 여기에서 요 네 개 얻어주시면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극의가 아닐까 싶어요. 인카운트 반감. 아까 금단의 책을 얻을 때 설명을 했던 플레임 그레이스에 있는 이 노인이 필요해요. 조력자로 가입을 시켜야 되거든요. 자, 삼 퍼센트 확률로 이제 립세마라를 해서 중얼거리는 노인을 가입시킵니다.
力を貸して。
아, 조력자가 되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궁극마법. 자, 요거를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맵을 열심히 뚫어서 코스트랜드 지방 리플타이드. 자, 그 밑으로 오면 안개 덮인 동굴로 갈 수가 있어요. 자, 리플타이드 해안길이 그래도 레벨이 이십이니까 이쪽을 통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타이드 서쪽으로 나왔고요. 자, 도망을 칠 수만 있으면 되죠. 다음 맵으로 이동만 되면 자동 저장이 되기 때문에요.
さっと片付け よう。こっちの 番。
자, 어쨌든 안개 덮인 동굴까지 도착을 해보도록 노력을 하죠. 아, 중간에 동료가 죽었을 때 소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주인공의 직업을 약사로 했어요. 약사 어빌리티 중에 이제 소생을 시켜주는 게 있습니다. 자, 안개 덮인 동굴 들어와서 자, 밑에 상자를 지키는 몹이 있는데요. 자, 사나운 사장거미, 붉은색이죠.
安全のためには倒すしか。私もやったわね。
와, 첫 턴부터 무자비하게 썰려 나가는데요. 우리 파티의 목표는 브레이크입니다. 약점은 검, 창, 도끼예요. 자, 약점을 공격해서 조금씩 브레이크를 가보도록 하죠. 자, 도끼 약점이죠. 창이나 검도 약점이에요. 자, 마구베기. 자, 이게 괜찮아요. 독수리베기를 배웠다면 이게 검으로 데미지를 세 번 주거든요. 자, 수치 삼이나 깎았죠.
薬 の準備はできています。
任せて。
자, 죽어나가는 동료는 약사인 주인공으로 살려가면서 어떻게든 브레이크 갑니다.
ような、行くよ。
こっちの番だ。慎重に。
오케이. 자, 지금 멤버 살아남았어요. 좋았어. 자, 브레이크 됐죠. 이제 조력자. 아까 중얼거리는 노인 데리고 왔잖아요. 중얼거리는 노인 선택하고 뭐 공격이든 뭐든 아무거나 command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휴식을 해볼까요?
一休み、一休み。
와, 거의 이만 칠천 데미지.
一気に攻める。
자, 한 번 더. 자, 사장거미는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자, 우리 노인의 힘이 한 번 더 필요해요.
まだ頑張れるよ。
이렇게 사장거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물상자 보이죠? 극의 인카운트 반감 이렇게 얻어내요. 얻고 나면 잊지 말고 바로 마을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자, 이번엔 장비를 하나 얻어볼게요. 플릿랜드 지방의 아틀라스 담에서 출발할 거고요. 아틀라스 담에서 오른쪽으로 나갑니다. 인카운트 반감을 지금 장비를 했기 때문에 적이 좀 덜 걸리긴 하거든요. 자, 도망을 쳐주고 이 위치로 오면 상자가 하나 있어요. 아, 그랜드 베스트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궁수 캐릭터인 펜을 좋아하는데요. 펜은 활이 주무기이기 때문에 활 극의가 필요하죠. 클리프랜드 지방 크랙스피어로 왔습니다. 동상 오른쪽에 있는 여자 캐릭터가 극의 첫 번째 화살 가지고 있고요. 헤비보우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캐릭터 위험도 레벨이 이십구인데요. 저는 중얼거리는 <laughs> 노인을 또 조력자로 데리고 왔습니다.
このくらい何でもない。
왜냐면 지금 마을사람 두 명이랑 버디언 연구가까지 세 명을 상대를 해야 되거든요. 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중얼거리는 노인 소환.
お任せ。力を込めて。ここですね。
와, 우리 중얼거리는 노인 과거에 분명 대마도사였을 겁니다.
お疲れ様でした。
자, 이렇게 극의 첫 번째 화살 획득.
いい勝負だっ たね。
이번에도 크랙스피어인데요. 자, 입구에 수도를 지키는 병사가 있거든요. 용감한 전사의 항아리랑 뭐 slasher, silver shield, silver helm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병사가 아니라 막상 싸워보면 병사들이에요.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ぐ終わらせる。
자, 세 명인데, 자, 중얼거리는 노인이 지금 한 방 남아있잖아요.
よく観察して。
자, 노인 소환. 자, 얘네들도 깜짝 놀랄걸요.
見つけたぜ。だからやめとけって。
자, 이렇게 얻어주시면 됩니다.
いい勝負だったね。
지금 플린랜드 지방에 있는 아틀라스 담으로 왔고요. 자, 중앙 광장에 이제 금발머리 소년이 하나 있는데 얘가 엘더 서클릿을 가지고 있거든요. 삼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리세마라로 얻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다 보면 결국 엘더 서클릿도 제게 되네요.
大 切にするよ。
아틀라스 담에서 이제 왕성 앞으로 가요. 자, 왕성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 계단, 여기가 학원이거든요. 왕립 학원입니다. 자, 학원 이 층으로 갈 거예요. 자, 이 엔피씨가 극의 예방약을 가지고 있어요. 역시 삼 퍼센트 확률이고요. 지금 학원에 들어왔을 때 자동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 저장을 부르면은 이곳에서 계속 리세마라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노가다패 장사 없죠? 극의 예방약 얻었습니다. 이번엔 아틀라스담 왕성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자마자 병사가 있거든요. 자, 충성심이 깊은 위병, 플래티넘 소드랑 명가의 방패를 가지고 있죠. 역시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 느끼시는 분들은 리세마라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ごめんね。
자, 왕성 일 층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요, 보물상자 안엔 에이치피 강화 넛 있고, 자, 이 소년, 이 소년이 엘레멘트 부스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금단의 책을 지금 얻었잖아요. 그거와 더불어 엘레멘트 부스터를 알렉시아에게 장비를 해주시면 레벨업에 많이 도움이 돼요. 자, 이거 얻어주시고요. 자, 훔치기. 자, 이 스킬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클리프랜드 지방의 크랙스피어로 왔고요. 자, 이쪽에 북동쪽에 있는 집 앞에 도적단 두목이 있어요. 극의 훔치기 같은 경우는 구십삼 퍼센트의 확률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단검 제일브레이커도 삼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얻었고요.
大切にする よ。
리세마라는 밑에 쪽에 있는 빈민가에 들렀다가 다시 오시면 자동 저장 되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랙스피어에 있는 빈민가로 와서 이 캐릭터랑 말을 걸어보면요, 극의 인카운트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얻기 위해서는 이 캐릭터와 전투를 치러야 하고요. 뭐 다른 암호도 있으니까 나중에 레벨을 올려서 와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의 <laughs> 중얼거리는 노인을 데리고 와도 되죠.
자, 싸워서 조사를 해보면 자, 에이치피가 삼만 구백구십육,
そういうこと。手応えあり。
覚 悟はいいか。
아, 삼만이 넘어가네요. 혹시 모르니까 브레이크를 시키고 나서 노인을 불러볼게요.
私は力だけじゃな い。
검창, 단검, 도끼, 활, 지팡이. 이게 약점이네요.
おっと。
俺らの番だ。お任せ。力を込める。
素人め。
こっちの番だね。
자, 이제 브레이크 시킬 수 있죠?
顔色が
자, 브레이크 시켜놓고 이제 할아버지를 부르면요, 한 이만 칠천 정도 때려주죠.
いい勝負でした。
자, 이렇게 잡았고 encounter 증가 얻었습니다.
勝負だったね。
여기 빈민가에 보물상자가 있거든요. 자, 크랙스피어 빈민가의 보물상자를 열면 극의, 비상시의 괴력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맞을 때마다 공격력이 올라가는 극의인가 그럴 거예요. 자, 옆에 놓인 <laughs> 최강의 빈민, 역전의 단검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길 수가 없으니 이건 패스. 자, 이번엔 코스트랜드 지방의 리플타이드로 왔고요. 자, 여기 쭉 가서 이제 나오는 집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요. 자, 왼편에 여자 캐릭터가 있는데요. 자, 쟁취, 싸우긴 해야 되는데 위험도 레벨이 십팔이고 극의, 빙결 마법을 가지고 있어요. 자, 레벨 십팔이면은 어찌저찌 해볼만 하죠.
私を退屈させないでくれよ。
자, 우린 여덟 명이니까요.
そういうことか。
자, 극의를 빼앗기 위해서라면 팔 대 일, 자, 이런 싸움 마다하지 않습니다.
手応えあり。
慎重。
아까 조사하기 할 때 나온 정보를 보니까 에이치피가 만 사천팔백 정도네요.
大やったね。元気出して。
善行を積んだね。
자, 잡았습니다.
これでも大工ですから。
いい勝負だったね。
극의 빙결 마법 이렇게 얻으시면 되고요. 이번엔 우드랜드 지방의 빅터 할로우로 왔습니다. 자, 여기에 쉽게 얻을 수 있는 극의가 있거든요. 자, 마을 아래에서 제일 왼쪽으로 와요. 자, 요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성공률 백 퍼센트고요. 극의 필살기 상승량 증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쉽게 얻었죠? 이번엔 하이랜드 지방의 셰퍼드록 성앞 광장으로 왔고요. 자, 오른편으로 이 캐릭터가 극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활 쪽 극의를 가지고 있고요. 극의 일제 사격, 적 전체에게 활로 큰 데미지를 준다. 아, 제가 사랑하는 팬에게 이걸 장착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칠만 구천 리프. 흥정이 성공하면 사만 리프거든요. 아, 근데 또 삼 퍼센트 확률이라서 저는 지금 돈을 모아왔어요. 자, 그냥 <laughs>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의 일제사격 획득.
자, 이제 펜에게 일제사격, 첫 번째 화살, 빛의 화살 이런 거 다 달아줬네요. 리버랜드 지방의 클리어브룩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무기점 앞에 엔피씨가 하나 있는데요. 아, 게르타스라는 엔피씨고 극의 도끼 부메랑을 가지고 있어요.
いいかな。
자, 확률은 팔 퍼센트, 뭐 삼 퍼센트보다는 낫죠. 자, 요거 얻어주십시오. 자, 씨앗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얻어두시고요.
ごめんね。
극의 도끼 부메랑 얻었습니다. 자, 도끼 부메랑을 얻고 나서 자, 왼편에 있는 주점으로 갈게요. 주점 안쪽에 손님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 캐릭터가 극의 화염 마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흥정에서 칠천팔백 리프인데 성공률은 백 퍼센트예요. 자, 전투 노가다. 제 경우 레벨 이십 근처에서 노가다는 선랜드 지방의 선쉐이드에서 했고요. 자, 알렉시아가 주력 딜러였습니다. 금단의 책, element 부스터 등 장착해 주시고요. 이 근처 출몰하는 적들이 어둠 속성 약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둠 전체 공격을 가진 알렉시아로 싸웠어요. 자, 지금 위험도 레벨 이십팔 선쉐이드 모래길인데요. 자, 여기서 적이랑 만날 때까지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このくらい何でもない。
자, 바로 부스트 일 단계 키고, 자, 그냥 때리지 말고요. 부스트 일 단계를 키고, 자, 기술 암흑 마법이나 대암흑 마법을 날려주세요.
い や、ここまでだ。い い 論文が書 けそうだ。
자, 저는 이제 레벨이 조금 높아져서 한 방인데, 자, 이러면 충분히 이 지역에서도 싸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저는 제이피랑 이제 돈도 좀 모았고요.
すぐ終わらせる。
자, 얘도 어둠 마법이 약점이죠.
いや、終わりだな。 いい論文 が書けそうだ。
자, 이렇게 싸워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근데 턴을 먼저 잡기 위해서는 속도가 중요하거든요. 더 아래로 내려오면 수프라탈자라는 곳이 있어요. 자, 여기에 무기점으로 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만 육천팔백 리프짜리 element light armor가 있는데 이게 능력도 좋지만 속도가 플러스 칠십이 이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알렉시아에게 사서 장비를 시켜주세요. 자, 이 정도면 선턴 잡기는 충분하거든요. 자, 이렇게 초반 레벨업 잘 넘기시기 바라고요. 나 지금 당장 돈이 없다. 그럼 셰퍼드 록으로 옵니다. 자, 옆에 양들이 <laughs> 크고 있죠. 자, 저 양 지금은 제가 반짝이가 안 뜨는데 여기 반짝이가 한 두 개 정도 처음에 오면 뜰 거예요. 그러면 갓 깎은 양털인가? 그런 아이템을 두 개 얻을 수가 있고요. 그걸 상점에서 개당 오천 리프씩, 그러니까 이제 합치면 만 리프죠. 그렇게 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투를 반복하다 보면 캔링을 만날 때가 있는데요. 자, 이 녀석 잡기가 <laughs> 좀 쉽지가 않죠. 도망도 자주 가고요. 그렇다고 브레이크가 잘 걸린다기보다는 좀 회피율이 좋고요.
フィールドワークと行こう。
캔링을 만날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정령석이 좀 필요한데요.
すぐ終わらせる。
뭐 초반이라면 우리 성화기사 주둔지 아시죠? 자, 이 근처에서 싸워주세요. 자, 여기서 싸우다 보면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気合い入れていくぜ。
자, 그렇죠. 지금 몬스터 이름 옆에 바람이라고 붙어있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바람의 정령석을 훔칠 수 있습니다.
万丈この一 手。
뭐 나머지 몬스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주인공 직업을 도적으로 해뒀고요.
ごめんね。
자, 훔치기에서 바람의 정령석 한 개를 훔쳤죠.
よく 観察して。
자, 정령석은 좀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편합니다. 일반 캔링의 경우 에이치피가 오인가 육인데 정령석 하나로 이씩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真理への 道は一日にして回る。さ。
그러니까 캔링보다 먼저 공격하면서 우리 쪽 아군의 턴이 세 개 남아있다. 그러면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부르주아 캔링의 경우는 에이치피가 상당합니다. 자, 우선 얘가 안 도망간다면 이제 고마워하면서 자, 브레이크를 한번 <laughs> 시켜봤고요. 자, 운이 좋게 브레이크까지 몰고 갔거든요. 자, 아이템 정령석 그냥 대도 있는데 혹시 몰라서 놓치면 안 되니까 자, 특대를 하나 먹여줬어요. 와, 잡았더니 자, 육만 리프에 <laughs> 제이피가 천팔십. 대단하네요. 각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면 정령석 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는 미리미리 챙겨두시면 좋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정보를 더 알게 되면 또 정리해서 영상을 올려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